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잔쌤입니다. 기적이 필요한 시간이 왔습니다. 마지막 동화줄 딱 하나 남았거든요. 그렇다면 보다 확실하고 검증받은 방식을 잡으셔야 하지 않겠습니까? 자, 만년 4등급이었던 쌤을 온라인, 오프라인 고3 대표 강사로 성장시켜준 비결, 이 두 가지를 오늘 말씀드릴 건데요. 쌤, 이제 와서 하기에는 너무 늦은 거 아닐까요? 아니요, 여러분. 작년 이맘때쯤 쌤을 만났던 친구들의 후기를 보여드릴게요. 3등급에서 1등급 가능. 2등급에서 1등급 당연히 싹 가능. 4에서 2등급은 엄청나게 많고요. 5에서 3도 보이시나요? 마지막 2주 듣고 3등급. 지금 이 시기는 사실 영상이 막 넘쳐나는 시기야. 여러분들도 불안하실 테니까 많이 찾아보겠죠. 근데 여러분, 현명한 눈을 키우셔야 돼요. 여러 영상 중에 반은 분석 영상이야. 이렇더라 이렇더라 이렇더라. 막상 내가 실전에서 문제를 풀 때는 그래서 뭐 어쩌라는 건가 이런 느낌이 든다고요. 그리고 또 반은 찍기 특강이야. 그런 마음이면 여러분 이거 듣지 마세요. 쌤은 정말 간절한 친구들이 쌤이 하라는 대로 따라해서 이 방법을 익히고 체화시켜서 갔으면 좋겠거든. 찍기 특강 쌤 안 찍어요. 요청하지도 마십시오. 쌤이 이렇게 하면 된다고 가르치고 있는 사람인데 이러고 나서 마지막에 찍기 특강을 한다고? 그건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거든. 근데 쌤이 이렇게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이유는 여러분의 선배들이 쌤 정말 됩니다라고 쌤한테 힘을 잔뜩 실어줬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이런 후기들이 넘쳐나요. 작년 유튜브에 딱 수능 날, 수능 당일에 올라온 댓글만 해도 이래요. 그리고 이투스에 있을 때 여러분 보실래요? 수능 본 당일날 1등급 맞고 와서 쓰는 후기, 모고 4, 5등급에서 수능 1등급. 정말 3일 만에 10점 올랐어요. 6평 4등급에서 수능 2등급. 단 2시간에 눈 트인다. 3등급이 2주 만에 2등급, 2주 만에 71점에서 89점, 15일의 기적 보이시죠? 그러니까 쌤은 일관된 방식으로 꾸준히 이렇게 가르쳐왔고 이 방법을 알려주고 있었다고요. 그리고 이 방법을 듣고 정말 실전에서 놀라운 결과들을 만들어준 친구들이 너무 많았어요. 그래서 쌤이 매년 이렇게 말에도 힘이 더 들어가고 어깨는 더 올라가는 것 같아. 이런 쌤의 제자들 덕분에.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할 수 있다고요. 쌤 도대체 뭐가 다른데요? 다르죠. 여러분 보실래요? 상형 문자 같았던 지문의 구조가 보이기 시작했어요. 이 긴 글을 어떻게 2분 만에 푸는 건지 도통 의문이었는데 벅벅 지우면서 단어를 예측해가면서 푸니까 재미도 있고 지문이 점점 뻔하게 느껴진다. 또 다른 세상을 본 것 같았다. 아주 길고 긴 문장들에 허덕이면서 문장 하나 해결하지 못했는데 이제는 필요한 요소만 남기고 지워서 의미를 파악할 수 있게 됐고 지문 전체의 주제까지 사고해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납득이 되는 근거를 토대로 문장에서 필요한 부분만 추출하는 방법을 통해서 고등학교 내내 못 받아본 영어 1등급을 수능에서 결국 받았습니다. 이 친구는 정말 10월 중순부터 쌤 수업 들었던 친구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제 조금 신뢰가 가시죠? 쌤, 그래서 쌤은 뭘 가르쳐 주시는데요? 여러분, 우리 딱 두 가지 할 겁니다. 딱 두 개. 해석과 독해의 다이어트예요. 쌤, 이게 무슨 말인가요? 여러분 보세요. 자, 이 문장 얘기하기 전에 쌤이 그냥 쌤 얘기로 해볼게. 쌤 약간 지금 코 맹맹하지? 감기 기운이 좀 있는데 쌤 해볼게. 자, 오늘 아침에 쌤이 일어났는데 아, 머리에 열도 좀 나는 것 같고 콧물도 약간 나는 것 같고 아, 기분도 안 좋고 이래가지고 그냥 계속 자고 싶었어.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침에 기어 나가가지고 운동장을 두 바퀴 돌고 왔다? 이렇게 길어졌어, 말이.
근데 결국 쌤이 전달하고 싶은 얘기는 뭐예요? 아, 쌤 아침에 운동했다는 거네. 이거죠. 여러분, 수능 독해도 똑같아. 우리가 통번역 시험을 보는 게 아니잖아요. 모든 문제가 일치 문제가 아니잖아. 그치? 자, 여러분, 요거 문장 한번 보실래요? 자, 지우개해석법의 원리는 네 가지예요. 자, 1번. 필자는 하고 싶은 얘기를 핵심 구성 성분에 넣어 놓는다. 그 다음 우리가 글을 읽을 때 이 주어, 동사, 목적어 안에도 이 안에 핵이 또 있더라. 예를 들어서 여러분 생각해봐봐. Most of people이야. 그럼 이걸 여러분들은 그냥 사람들의 대부분은 이렇게 다 번역하려고 하잖아. 근데 결국 하고 싶은 얘기는 사람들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치? 이렇게 여러분 다이어트가 된다고. 동사도 보실래요? 자, 주어가 이렇게 해볼까? Be likely to 이렇게 되어 있어. 그럼 우리 이거 내신할 때 맨날 열심히 써갖고 외우잖아. 뭐뭐 할 가능성이 있는, 뭐뭐 하기 좋은 이러면서. 하고 싶은 얘기는 이게 아니라 얘 아니에요. 응. 그러면 얘가 좀 불필요해져 버린다고요. 아, 이게 이거 한다는 거구나. 이거예요. 자, 반복되는 표현은 지울 수 있다. 그치? 그리고 때로는 요렇게 그냥 화살표 처리만 하는 것도 있을 수 있다. 이런 것들이 이제 쌤의 시그니처, 지우개 해석법의 원리인데 얘는 여러분들이 이해하는 순간 족족 바로 써먹을 수 있는 애들이라고요. 여러분 해볼게요. 자, for은 왜냐하면요. 여러분 이거 몰랐던 친구들은 기억하셔야 돼요. 육모구모 엄청 많이 나왔어. 자, 시작. 수도원들은 했어. 자, 여러분 이거 봐봐. 뭐뭐 하도록 의도되어 있다. 이건 번역이고 결국 여러분 얘가 하고 싶은 얘기는 이게 요렇게 기능한다는 거 아니야? 그럼 기능한다는 것도 결국에는 얘가 요거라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이해되세요? 자, 수도원들이 장소로서 기능하도록 뭐 의도되어져 있었다. 이게 아니고 읽으면서 아, 얘 여러분 결국 이거 하겠다는 거네. 아, 요거로 기능한다는 거니까 요거라는 거네. 이게 되실 줄 알아야 된다고요. 그러면 수도원들은 뭐다? 아, 장소구나. 됐지? 근데 이제 어떤 장소인지 궁금하니까 그 뒤에 읽는 거야. 그러면 아, 떨어져 있어. 세상으로부터 떨어져 있는 장소구나. 이게 가장 하고 싶은 얘기예요. 이 뒤에 붙어 있는 수식어구는 그 다음 순이야. 그래서 내가 여기 부분을 읽는데 아, 뭔 말인지 잘 모르겠어 라고 하면 이 문장 전체를 날리는 게 아니라 얘만 여러분 챙기고 그 다음으로 넘어가면 되는 거야. 여러분 이게 구모 24번이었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많이 틀렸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다가 이제 지우개해석법을 적용해 보잖아? 그러면 얘 얼마나 심플해지는 줄 알아? 딱 요렇게 돼요. 열거되는 표현들 여러분 지우고, 그치? 그 다음에 주어, 동사, 목적어의 핵만 여러분 냅두고 쌤이 다 지워본 거야. 자, 그럼 볼게. 봐봐. 아, 얘네들은 엔진룸이구나. 오케이. 그 다음 문장도 봤더니 얘네들이 제공을 하네. 좋은 거 좋은 거 제공하는 거 나열 중이었어요, 여러분. 이만큼이 다. 여기도 여러분 요거에 막 수식, 요거에 수식 막 이런 거야. 그럼 여러분 요거만 봐도 아, 좋은 거 제공한다고. 그럼 이 첫 번째 문장이랑 그냥 겹치잖아요. 흡수되잖아. 맞지? 자, 그 다음 얘네들이 이 모든 것을 뭐 하면서 한대? 준수하면서 한대요. 뭐를? 고립을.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보여? 이거 while observing isolation. 요게 여러분 지금 문장 구조가 완벽하잖아. 쌤이 읽히는 단어만 뺀 게 아니고 여러분 이해하실 줄 알아야 돼요. 얘 여러분 문장 완벽하다고 지금. 응.
그러니까 아, 그렇구나. 그래서 여러분, 다음 문장은 우리 여러분 앞에서 읽은 문장. 그래서 얘네 이렇게 기능하는구나. 그래 놓고 여러분 갔더니 이것도 봐봐. 자, 요런 삶이 뭘 위해서? benefit of a wider society. 사회의 benefit을 위한 거래요. 그래 놓고 and 왔으니까 여러분 비슷한 얘기 이어갈 거 아니야. 얘는 배신을 때리지 않잖아. 그치? 그래 놓고 이제 또 마지막 왔다? 그랬더니 여러분 얘도 봐봐. 이게 이끌어요. 삶을. 여러분 문장 완벽한 거 보여요, 지금? 그러니까 이렇게나 수식어구들이 쓸데없이 많이 들어가 있다고. 그래서 얘네들이 삶을 이끄는데 삶이 어떤 삶이야? 힘을 준답니다. 힘을 갖고 있어요. 스스로와 다른 사람들을 구해낼 힘을. 아, 그러면 자기들한테도 좋고 남한테도 타인들한테도 좋다는 거구나. 요렇게 여러분 끝이야. 됐죠? 자, 여러분 봐. 이거 1번 찍은 사람들 많았잖아. 어디에 방법이란 게 있나요? 그냥 현상만 얘기하고 끝나버렸잖아. 그치? 그래서 지우개해석법을 쓰면 여러분들이 단어를 좀 몰라도 문장이 좀 튕겨도 문제를 풀 수 있는 능력이 더 키워지거든? 지금 이거 봐봐. 요 정도도 만약에 전혀 해석이 안 된다. 그럼 노베지. 노베는 지금 이거 듣고 있으면 안 되지. 가서 단어 외워야지. 알겠지? 자, 그 다음 여러분 또 보세요. 요렇게 우리가 문장에서 다이어트를 했잖아. 그럼 얘 가지고 어디로 우리 적용시켜야 될까? 얘 가지고 이제 지문으로 여러분 가야 되는 거야. 지문으로 가야 되는 거야. 자, 여러분 보세요. 자, 여러분들이 얼마나 돼 있는지 한번 볼게요. 여러분 요거 다 답하실 수 있어요? 우리 두 개만 해볼까? 자, of course 무슨 기능 합니까? 이거 여러분 비슷한 거 구모에도 또 나왔었거든요. 이거 물론이라고 해석 못하는 사람 없을 거야. 이건 노베도 할 줄 알아. 그치? 다만 얘가 이 긴 글 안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 아시냐고요. 여러분, 얘는 상대방 의견 또는 나의 의견에 반대하는 거에 대한 우쭈쭈예요. 내 의견 얘기했어. 물론 네 말도 맞아. 이렇게 여러분 얘기해 주는 거야. 그럼 여러분 이 글이 완전한 하나의 글이려면 다시 뭘로 돌아와야 될까? 하지만 내 말이 더 일리가 있어. 내 말이 더 맞아. 이렇게 와야 될 거 아니야. 그쵸? 요런 애들 아시냐고요. 자, 문장을 읽다가 내가 여기가 이해가 됐는데 다음 문장에 even으로 시작해. 그럼 무슨 생각해야 돼? 아, 이거랑 이거랑 같은 얘기 하겠다. 심지어니까 반복하면서 강조해 주는 거잖아. 극단적인 값을 강조해 준다고. 그럼 뭐 해야 돼? 점프해야 될 거 아니야. In particular 마찬가지죠. 쟤 뭐 하는 애야? 반복하고 강조하고 구체화까지 시켜주는 애야. 그치? 그러니까 여러분 의미 파악할 땐 점프. 순서나 삽입 같은 거 나왔을 때는 어, 그럼 얘보다 좀 추상적인 얘기가 위에 있겠구나. 이런 식의 사고를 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냥 보이는 대로 벅벅 읽는 게 아니라. 이해되실까요, 여러분? 자, 이렇게 글 안에서 단서를 많이 찾을 수 있으면 남들이 엄청 어려워하는 문제들도 우리는 쉽게 해결할 수가 있어요. 자, 이번 6평 33번 보세요, 여러분. 우리 독해 중에서도 무조건 여러분들이 챙기셔야 되는 건 빈칸이야. 빈칸인데 얘 봐봐, 여러분. 오답률 1위였던 문제예요. 근데 찾아야 되는 정보값이 뭐냐면 봐봐. 지금 but 뒤로 가보면 우리가 이러이러하면 우리는 여기도 이제 지우개해석법 써볼게. 우리는 miss cues and signals야. 응. 우리는 뭐를 잃게 돼? 아, 우리는 시그널을 놓치게 된다는 거네. 그러면 언제 안 좋아지는 거야? 이 얘기죠.
언제 우리가 뭐 할 때 안 좋아지는 거야? 요걸 찾으셔야 된다고요. 됐어? 자, 다음 문장 봤더니 우리가 나오는데 여긴 여러분 뭐가 없어 지금? 상황은 없고 우리가 어떻다는 얘기만 나오지. 근데 봤더니 우리는 locked, 잠긴대. 그럼 여러분 얘는 부정적인 지금 상황을 얘기하고 있는 거잖아. 그치? 자, 그러면 여러분 다음 문장으로 넘어갔더니 뭐가 나와요? when이 여러분 등장하죠. 우리가 뭐 할 때 하고 여러분 얘 봐봐. 우리 뭐 할 때라고 한 다음에 이 뒤에 주절 보니까 사고가 여러분 높아지고 퍼포먼스는 여러분 drop한대. 얘 마이너스지. 끝났잖아. 그치? 그럼 여러분 우린 뭐만 보면 되는 거야? 이거잖아요. 우리가 너무 오랫동안 narrowed, 좁혀져 있는 거예요. 그럼 우리 좁혀져 있는 상황, 여러분 우리 뭐 하면 돼? 오랫동안 그대로 나와 있고 좁혀져 있는 거 zoomed in이야. 우리 zoom in 하면 여러분 여기 요만큼만 보이잖아. 그치? 요렇게 갔었어야지. 읽을 필요가 없었다. 여러분 구평도 보세요. 자, 지금 요걸 딱 본 순간 아무 생각이 없는 사람들은 그냥 벅벅 읽어. 근데 있잖아. 고유명사가 나오는 건 쌤이 두 가지를 기억하라고 하거든. 고유명사. 예시이거나 아니면 그냥 이 새에 대한 전체 글이거나. 그래서 새에 대한 전체 글인가 하고 보는데 앞에 뭐가 보여요? 어? 동물들은 이러면서 시작하고 있네. 그럼 얘 뭐일 가능성이 높다? 예시일 가능성이 높다. 위에서 동물들이 뭐 한대? 다양한 패턴을 만든대. 여러분 이런 것도 요렇게 여러분 행만 읽는 거야. 근데 어떤 패턴이야? 잠깐만. 아, 이거 뭔데? 인식을 조작하네. 어? 그러면 여기도 얘가 여러분 인식의 조작이랑 비슷한 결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닐까라고 우리가 먼저 생각해 볼 수 있다고. 그래놓고 여러분 글을 읽어가면 decorating skills 이런 거에 여러분 우리가 빠지지 않고 이런 함정에 빠지지 않고 결국에 아, 인식 얘기하고 있었던 게 맞았구나라는 걸 얻을 수 있다고요. 좀 더 자세한 여러분 해설은 해설 강의 있으니까 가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해되시죠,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전략을 많이 갖고 문제를 풀게 되면 훨씬 더 잘 풀어낼 수 있다. 이해되실까요? 응. 작년 삽입도 보실래요? In reality에 대한 걸 여러분들이 알고 있었으면 아, 그러면 앞에는 잘못 생각되어지는 거, 이상적으로만 생각되어지는 거, 혹은 사람들이 그냥 그동안 믿고 있었던 거, 이런 게 나올 가능성이 높구나라는 생각을 할 수 있고 그러면 이런 표현들이 이렇게 여겨졌어요. 그리고 얘 여러분 conventional understanding이니까 기존의 이해잖아. 이런 단어들이 보이기 시작한다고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아, 여기를 읽고 이거에 연결이 되는지 보자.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어낼 수 있다고요. 이해되실까요, 여러분? 자, 늦지 않은 거 알겠지? 아, 정말 다 안 읽어도 되는구나. 희망이 있구나. 자, 여러분 마지막 벼락치잔 인강입니다. 10월 31일에 마감되고 그 이후로는 여러분 받지 않아요. 작년에도 고민하다가 마지막에 결국 쌤 저 도저히 안 되겠어요. 풀어주세요 하는데 너무 늦어. 이때 여러분 배송 가고 이렇게 하면 정말 일주일밖에 안 남아서 쌤이 그렇게는 못하겠어요. 그래서 10월 31일 마감이고 지금 여러분 1등급 기적반, 2등급 완성반 이렇게 20일 완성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요게 이제 하루에 1시간에서 1시간 반이거든. 근데 벼락치기 여러분 이제 2주 구성으로 갈 거야. 그래서 하루에 2시간에서 2시간 반 정도, 그 정도는 여러분 투자해 주시면 2주 안에 완벽하게 끝내실 수 있습니다.
어마무시하게 많은 이 과정도 즐겁다는 후기들이 넘쳐나니까 여러분들 가서 한번 사이트에 이제 요 밑에 보시면 남겨져 있는 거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 밖에 궁금한 것들은 여러분 또 댓글 달아주시면 쌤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쌤은 여기서 인사하도록 하겠고요. 이 밖에 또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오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